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지개벽TV 이근봉 시사주간 팩트 시간입니다. 이번 주 팩트는 이재명 대표 민주당 뒤에 숨지 마라. 민주당도 함께 어떻게 다 침몰한다. 국민 여러분, 이재명 민주당 대표 신복으로 알려진 김용이 검찰에 긴급 체포되었습니다. 그리고 구속도 되었습니다. 서울중앙지검은 남욱, 천화동인 사후 소유자, 변호사 등 대대종 일당 여기에서 나온 현금 8억 원이 김용 부의장에게 전달됐다는 시점이 4월 8일이라는 점에서 불법 대선자금 가능성에 무게를 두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재명은 과거에 김용에게 내 벗이자 분신 같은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변호사 시절부터 20년 전 인연으로 김용은 성남시 의원 경기도 대변인을 지내 대선 과정에서 조직관리 역할을 맡았고 현재 민주당 민주연구원 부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선대 총괄 부위원장을 지낸 대선 과정에서 주로 조직관리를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선 캠프에서는 자금 조달 담당을 맡아서 일을 했습니다. 검찰이 이재명 최측근인 더불어민주당 전진상 대표 정무실장을 출국 금지해 이재명의 검찰 수사망이 점점 좁혀지는 것 같습니다. 검찰이 야당 민주당에 있는 민주연구원 부원장 책상만 압수수색에 나섰지만 민주당은 검찰 압수수색을 막고 해서 민주당 당사 앞에서 8시간 대처가 밤늦게 철수를 했습니다. 민주당은 압수수색을 막기 위해서 국회의원들이 국감을 하고 있는데 민주당 원내대표가 긴급 당서에 모이라고 해 국감을 중단하고서 모여서 검찰이 민주연구원 부원장 책상 압수수색을 가로막는 일이 생겼습니다. 민주당은 정치 탄압 규탄한다 피켓을 들고 압수수색을 하려는 검찰과 8시간 대처를 하고 있습니다.
2차로 검찰은 24일 다시 민주당세에 세살고 있는 민주당 민주연구원 아침부터 압수수색을 시도했는데 민주당 국회의원들 당원이 막아 이날도 5시간 기다렸다가 오후 2, 3시에 압수수색을 끝냈습니다. 국민 여러분, 그리고 또 놀라운 것은 탈북어민 강제 북송 사건을 수사하기 위해 강제 북송 결정 과정을 조사하기 위해서 실세인 문재인 전 대통령 비서실장 노영민을 검찰에 불러서 북한 어민 2명 해군에 납포되고 이틀 후인 2019년 11월 4일 청와대에서 대책회의를 주재하면서 북송 방침을 결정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22일 밤에 서욱 전 국방부 장관, 김홍희 전 해양경찰청장이 전격 구속이 되었습니다. 이제 서해 공무원 사건 은폐 의혹이 잘 풀릴 것 같습니다. 이제 문재인 전 대통령을 언제 검찰이 부를지 모르고 이재명 대표는 이미 기소되어 18일부터 재판을 받았고 그중 최측근인 김용이 체포되어 20일 구속되었습니다. 대선 자금이 터질까봐 걱정이 되고 이재명 민주당 대표는 지금 가시방석에 앉아있는 것 같을 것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종합재판을 받는 것 같습니다. 가족 관련 검경 수사 상황이 최소 7건이 있는데 이제 수사망이 좁혀지고 있고 김용 실세가 체포되어 구속되었으니 수사망이 점점 좁혀져 이재명 대표를 초조하게 할 것입니다. 이재명 대표 수사사항을 7가지를 말하고자 합니다. 대장동 개발 의혹은 서울중앙지검에서 조사하고 있으며 위례 신도시 개발과 관련해 대장동을 부패방지법 위반 혐의로 추가 기소, 대장동 일당으로부터 불법 대선 자금 혐의로 이 대표 측근 김용 부원장을 체포 구속했습니다. 법인카드 이용 의혹은 수원지검에서 이 대표 부인 김혜경 씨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수사 중입니다.
변호사 대납 의혹은 수원지검에서 이 대표 변호사비를 대납 의혹받은 쌍방울 그룹의 자금 흐름을 추적 중 쌍방울로부터 뇌물을 받은 혐의로 이화영 전 국회의원을 구속 기소 감옥에 있습니다. 성남FC 후원금 의혹은 성남지청 성남시 공무원을 제3자 뇌물죄로 두산건설 전 대표 뇌물공여 혐의로 조사 중인 네이버 LH농협은행에 압수수색하고 성남시청을 사흘째 압수수색해 수사를 확대 중입니다. 백현동 개발 특혜 의혹은 경기 남부경찰청에서 성남시장 선거 당시 이재명 캠프 선대본부장이었던 김인섭 씨를 조사하며 이 대표 관련 여부를 수사 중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걸려도 너무나 많이 걸려 날이 가면 갈수록 7건 수사가 더 압박해서 결국에는 감옥 가는 길과 국회의원직도 자동으로 박탈당하지 않을까 합니다. 민주당 당대표는 어떻게 유지가 되겠습니까? 이재명 대표는 민주당 뒤에 숨지 말아야 합니다. 그럼 민주당도 같이 침몰을 합니다. 지금 민주당 의원 중에서 이재명 대표가 그럴 줄 알고서 당 대표를 안 된다고 했지 않느냐고 설훈 국회의원이 라디오에 나와서 공개적으로 말하고 봐라 내 말이 맞지 않느냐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 앞길이 참 캄캄합니다. 이재명 대표는 갑자기 기자회견을 열어서 대장동 부산저축은행 특검하자고 하니 이 말을 대선 때 다 써먹었는데 김용이 체포되고 하니 대안으로 대장동 특검을 하자고 하니 국민의힘은 자다가 봉창 깨는 소리 같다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대장동 특검을 하려면 진작 해야지. 이제 와서 무슨 특검입니까? 국민의힘 주영우 원내대표는 코앞에 있는 수사나 잘 받으라 하고 물타기, 시간 끌기 하지 말라고 잘라서 말을 했습니다.
특검할 명분이 약하다고 국민들은 생각을 합니다. 이러다가 민주당이 분명히 역풍을 맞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국민을 너무 쉽게 보는 것 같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또 갑자기 부산저축은행 빼고 김건희 여사 것도 빼고 대장동만 특검하자고 24일 오전에 말했습니다. 물론 한 발 물러섰지만 국민의힘에서는 역시 시간 벌기 물타기 그만하고 코앞에 닥친 수사나 잘 받으라고 합니다. 그리고 민주당은 25일 윤석열 대통령이 국회 가서 첫 시정연설 보이콧하겠다고 국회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겠다고 얼음장을 놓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은 헌정사상 이런 일은 없다고 25일 아침 연설하러 가겠다고 했습니다. 민주당이 불참한 가운데 2023년 새 예산 국회 시정연설을 했습니다. 민주당은 국회 본회의장 밖에서 이재명 대표 검찰 수사에 항의하는 피켓 시위를 들고 시위를 벌였습니다. 정의당이 25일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비판적 입장을 보이면서 더불어민주당 시정연설 불참은 정치 중단이라고 질책을 했습니다. 조정훈 시대전환 대표도 민주당의 시정연설 전면 보이코트에 대해 직무유기라고 질타를 했습니다. 국민들은 싸울 때는 싸워도 국회의원의 사명은 시정연설을 안 듣는 것은 정치 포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결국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 검찰 수사 때문에 169명 전원 포기하는 이재명 지키 방패 역할하는 국회의원입니까? 결론적으로 이재명 대표 지키기 위해서만 바쁜가 싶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민주당 뒤에 그만 숨어야지, 계속 숨으면 민주당도 덩달아 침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혹자들은 잘못되면 민주당도 갈라설 수가 있다고 조심스럽게 말을 합니다. 민주당은 제일 야당답게 떳떳한 정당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천지개벽TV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지개벽TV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구독, 알림, 좋아요, 설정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화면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구독 옆에 생성된 종 모양을 클릭하고 다시 전체를 누릅니다. 화면 좌측 하단에 엄지척 버튼을 눌러 좋아요를 표시합니다. 이제는 여러분도 천지개벽TV의 구독자가 되어 가장 먼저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